여보세요?
어, 예, 안녕하세요.
음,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전문가입니다. 어떤 게 궁금하세요?
예, 예, 저 OCI 홀딩스고요.
OCI 홀딩스고요.
어, 예, 십일만 육천 원에 오십 퍼센트입니다.
매수가랑 비중이요? 아, 비중이 좀 많네요.
네.
음, 일단 분할했을 때 하자 말자 사신 건가요?
아니요, 사실 작년 유월 말부터 조금씩 자꾸 이렇게 내려올 때 모아가기 시작을 해서요.
네. 어, 근데도 매수가가 높네요.
네, 어느 시점에서 제가 더 이상 분할하기 한 후에는 못 샀거든요.
분할을 했다라고 말씀하셨지만 처음에 많이 사고 천천히 이렇게 조금씩 샀나 봐요.
네.
그죠? 그렇게 되면은 이제 좋은 전략은 아니에요.
네, 네.
제가 항상 이제 전략을 짜드릴 때 이렇게 이야기해 드립니다. 내려갈수록 무겁게, 올라갈수록 가볍게라는 이야기를 많이 해요. 근데 주가가 올라갔을 때 이미 무겁게 가버리면요, 추가 매수를 아무리 해도 매수가가 많이 떨어지질 않아요. 왜냐하면 추가 매수 이점은 싸게 많이 산다라는 이점이 있거든요.
네. 네.
근데 싸게 많이 산다라는 이점을 우리가 포기를 해버리기 때문에, 그걸 놓치기 때문에 지금 시청자님도 십일만 육천 원 같으면은 주가가 이미 많이 떨어졌을 때 매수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매수가를 많이 못 떨어뜨렸다는 거잖아요. 그죠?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처음에 비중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분할 매수라고 하기에는 조금 부끄러운 정도의 매수가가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분할 매수를 했어요라고 말씀하시기에는 조금 어, 애매합니다.
네.
제가 보기에는. 그래서 이거는 어, 매수 실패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네, 네.
어, 일단은 그래도 불구하고 올 한 중순쯤에 얘가 합병 이후에, 아까 분할 이후에 급등이 한번 나왔단 말이에요.
예.
그때 정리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그때도 더 올라갈까 봐 안 했을 겁니다.
네.
왜냐하면 내가 기다린 시간이 아깝거든요. 그죠?
네.
일 년이 아깝거든. 내가 일 년 동안 지금 추가 매수도 하고 막 모아가고 얘 때문에 내가 겪었던 수모와 그런 역경들을 내가 생각하니까 내가 이건 못 팔지 이런 느낌이 든단 말이에요. 그 다 압니다. 그, 그 마인드를 제가 관리를 못하게 된다면은 주식은 맨날 물릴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게 마인드 관리가 제일 중요해요. 정신을 우리가 깔끔하게 말짱하게 해야 되는데 우리가 감정적으로 생각하다 보니까는 와, 내가 기다린 게 있는데 이거 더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내가 못 팝니다.
네.
결국은 그러다 보니까 지금 고점 라인 때 다시 올라왔으나 팔지 못했고 비중은 여전히 오십 퍼센트로 고점 라인 때 많다라는 거죠. 요 종목은 단기적으로 본다고 하더라도 지금 칠만 원대가 저점 자리인 거고요. 조금 더 긴 호흡으로 본다고 하더라도요.
네.
저 아래쪽으로 내려가야 한 오만 원대가 일단 저점 자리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다, 대목이에요. 근데 어쨌든 얘가 태양광 산업이 그렇게 나쁜 쪽도 아니고 지금 태양광 쪽에서 잘 안 되는 사업 부분 버리고 반도체 쪽으로 이렇게 폴리실리콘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주력으로 이렇게 가버리다 보니까 영업이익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대폭 개선이 됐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생각한다면 엄청 멀리 봤을 때, 아주 멀리 봤을 때는 우상향하고 올라가서 뭐 십삼만 원, 십사만 원, 십오만 원까지 저는 갈 것 같아요.
한 십 년을 본다면은 뭐 십오만 원, 십육만 원, 십칠만 원, 이십만 원대 있을지도 모를 것 같아요. 십 년 뒤나 뭐 팔 년 뒤나 하여튼 십 년을 보고 본다면요. 근데 단기적으로 본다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고통을 좀 많이 받을 수밖에 없는 매수가지 않나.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내려가면 칠만 원, 오만 원까지 내려가니까요. 그래서 지금 아직까지 요 테마는 끝난 것 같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유가가 올라가고 이렇게 급등이 나오게 되면은 대체 에너지 쪽으로 관심 가지게 되는데 태양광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테마가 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이렇게 에너지 쪽으로 해가지고 얘가 엮여가지고 살짝 올라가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요 흐름대로 만약에 십일만 원까지 올라오게 되면 이번에는 뭐 본전에서 더 가겠지라는 생각보다는 본전에서 저는 비중을 한 삼분의 일 정도나 한 절반 정도는 줄이는 걸 추천드릴게요. 위쪽에 너무 많으세요.
네.
그래서 저는 이거 매도하시고 그 다음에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칠만 원 정도까지 내려가게 되면 그때 비중을 오십 퍼센트 다시 늘리게 된다면 지금 만약에 올라왔을 때 절반 매도해서 팔아낸 다음에 그 팔아낸 돈을 그대로 갖고 계시다가 칠만 원 내려왔을 때 다시 사시게 된다면 매수가가 아마 구만 원이나 팔만 원대까지 떨어질 겁니다. 그러면 들고 왔을 때 수익 날 가능성이 더 높은 거잖아요. 그죠?
네네.
분할 매수를 뭐 조금 조금씩 사고 하지 말고 한 방에 밑에서 한 방에 빵 해버리라 이 말이에요. 이해가 되셨나요?
네. 네네.
그래서 저는 이거는 지금 대응 전략을 좀 갖고 가져가시는 게 맞다. 일 년 기다렸, 어, 기다리셨지만 저는 제 생각에 좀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이미 잘못된 선택을 했습니다. 올 중순에 못 팔았기 때문에 향후 일 년을 또 고생할 수밖에 없지 않나 생각이 드니까요.
네.
고생을 할 때 그래도 유리하, 유리하게 좀 만들어 놓고 고생하자 이 말이에요. 십일만 원 올라오면은 절반 정도 매도 의견 드려보도록 하고요. 어, 저기쯤 올라왔을 때 절반 매도했는데 만약에 십이만 원을 뚫고 올라가거나 거래량이 좀 많이 발생되거나 어, 여러 가지 호재가 발생되면은 일시적으로 십사, 오만 원까지 갈 수 있는데 그러면은 전량 매도하셔가지고 수익 챙긴 다음에 더 가든 말든 난 내려가면 다시 사야지 하고 기다리는 게 맞습니다. 이해가 되셨나요?
아, 네네. 감사. 네네.
네, 그래서 다음번에는 매수를 하기 전에 충분히 기다리고 사셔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네.
뜻 많이 드리세요.
네네.
음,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멘토님.